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산시 e스포츠 서머 페스티벌 전국대회 종목으로 진행되는 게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으로는 이터널 리턴입니다. 이터널 리턴은 에이오에스와 배틀로얄이라는 장르를 섞은 개성있는 게임으로 칠월 이십일에 정식으로 출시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레벨을 올리면서 아이템을 강화하고 배틀그라운드처럼 전장에 있는 적군을 섬멸하여 최후의 생존자가 되는 게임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발로란트입니다. 발로란트는 라이엇 게임즈에서 서비스하는 일 인칭 슈팅 게임으로 캐릭터의 고유 스킬과 총과 같은 무기로 아군 다섯 명이 힘을 모아 적군을 물리치는 게임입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나누어지고 공격팀은 스파이크를 설치하여 폭발시키면 승리를 하고 수비팀은 스파이크 설치를 막으면 승리합니다.
싸움에서 활시처럼 팽창한 경계가 필요해.
또한 스파이크 설치 여부와 관계없이 상대팀을 전멸시키면 게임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해냈어. 그게 뭐 별거라고. 오늘 컨디션이
이상으로 안산시 e스포츠 서머 페스티벌 전국대회 종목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칠월 초에 세부 일정이 발표될 예정이며 유튜브를 통해서 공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